안녕하세요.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볼링장 건물에 근저당이 있으면 안에 있는 기계, 레인까지 같이 경매돼서 넘어가는가 라는 실무에서 꽤 민감한 쟁점을 다룬 대법원 최신 판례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대법원은 볼링장의 설비는 건물의 종물, 즉 세트라고 보고 근저당권과 함께 경매 효력이 기계 설비에도 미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사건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볼링장 소유자인 C가 이천십 년 볼링장 건물과 내부 볼링 기계 설비 일체에 대해서 근저당을 설정합니다. 이후 채무 불이행으로 이천십칠 년 임의경매가 진행이 되고 새로운 소유자가 경매로 건물과 설비를 함께 낙찰받습니다. 한편 A는 경매 전인 이천십오 년에 C로부터 볼링 기계를 따로 매수했다면서 현재 임차 운영자인 B에게 그 기계는 내 것이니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합니다. 일 심에서는 감정평가에 포함돼 경매로 소유권이 넘어갔으니 기계는 낙찰자 측 소유라고 A의 청구를 기각을 했고, 이 심은 이건 공장 저당법상의 공용물은 아니고 경매 전 이미 A가 샀으니 종물성도 부정된다고 하면서 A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이 이 심 판결을 깨고 볼링장 설비는 부동산의 종물이라고 보면서 사건을 다시 파기환송해가지고 고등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핵심 쟁점은 볼링장, 기계레인 스코어 같은 설비가 건물의 종물에 해당하느냐입니다. 종물은 민법상 어떤 주된 물건의 상용, 경제적 효용을 위해 붙어있는 부속물로 통상 그 주된, 건물, 주된 물건과 운명을 같이 하는 것으로 봅니다. 여기에서 대법원 논리는 꽤 명확한데요. 볼링장 설비는 볼링장이라는 업종의 경제적 효용을 발휘하기 위한 필수 시설입니다. 건물만 덩그러니 있고 레인이나 기계가 없으면 볼링장으로서 기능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볼링장, 기계, 레인 등은 부동산의 종물에 해당되고 건물에 설정된 건저당권의 효력은 이 종물에 미친다라는 겁니다. 특히 공장저당법 대상이 아니더라도 일반 근저당권은 저당 부동산의 종물까지 포괄한다라는 점을 분명히 해서 이심의 좁은 해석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A의 논리는 근저당 설정 이후 기계를 매수했기 때문에 기계는 부동산과 별개의 동산이고 근저당 효력 밖에 있다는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근저당이 설정된 이후 제삼자가 종물을 따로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경매에서 저당 부동산과 함께 종물의 소유권이 매수인에게 넘어간 이상 그 제삼자는 종물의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어, 이 판결이 주는 시사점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첫째는 특정 업종 시설이 건물의 경제적 효용을 완성하는 필수 설비라면 종물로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볼링장 같은 경우에는 레인, 핀세터, 볼 배급기, 스코어 시스템 등이 종물로 어, 불가피하게 들어가게 되죠. 유사 사례로 어, 스키장의 리프트, 대형 공장의 라인, 호텔의 주요 설비 등이 앞으로 종물성 판단의 기준에 더 자주 오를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둘째는 어, 저당권 설정 이후에 기계만 따로 산다는 식의 거래는 굉장히 어, 위험해졌다는 겁니다. 저당권이 설정된 시점에 이미 종물로 평가될 수 있는 설비라면 나중에 따로 매수해도 경매 함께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독자적인 어, 소유권의 대상이 되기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 금융부동산 실무에서 담보의 범위를 어떻게 설정, 평가할지에 대한 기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준 겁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중요한 설비가 있는 어, 그런 건물에 있어서는 이 중요한 설비가 종물로 평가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고 그 리스크에 대한 어, 객관적인 평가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대법원은 볼링장 설비는 건물의 종물, 경매로 건물을 사면 기계 레인까지 세트로 따라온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도 각별히 어, 담보권의 설정이나 소유권에 있어 가지고 어, 중요한 유의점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